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리코더를 불어볼 거예요. 오늘 불어볼 노래는 바로 환희의 송가입니다. 지난번부터 비행기를 불고 그 다음에 환희의 송가를 함께 연습했었는데 아직 환희의 송가를 다 연습하지 못한 친구들이 많아서 오늘은 환희의 송가를 함께 불어볼 거예요. 만약에 불 줄 아는 친구들은 외워서 불고 혹은 더 빨리 부는 것으로 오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환희의 송가를 우리 불어보기 전에 환희의 송가 다음 곡으로 연습할 퍼프와 제키라는 곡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환희의 송가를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번에는 새로운 곡 퍼프와 제키 불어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어떤 곡인지 한번 잘 감상해보세요. 선생님이 예시로 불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감상해 보았나요? 오늘 환희의 송가 열심히 연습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퍼프와 제키로 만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환희의 송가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환희의 송가를 연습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리코더의 소리를 잘 낼 수 있는지 함께 연습해 볼 거예요. 먼저 리코더에서 가장 내기 쉬운 소리인 시부터 함께 내보겠습니다. 시는 이렇게 집게손가락으로 리코더를 잡고 오른손으로는 리코더를 가볍게 이렇게 받쳐주세요. 그 다음 구멍을 막지 않고 이렇게 집게로만 불면 무슨 음이 날까요? 맞았어요. 시가 나는 거예요. 다 같이 불어보세요. 자, 여기서 음을 하나씩 내려가 보겠습니다. 시작!
리코더에서 불기 가장 어려운 소리가 바로 도예요. 구멍을 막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세게 구멍을 꼭 막아야 소리가 예쁘게 나요. 도를 불기 전에는 먼저 손가락으로 구멍이 다 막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하나씩 구멍이 잘 막혀 있는지 확인해 보고 소리를 내보세요. 그리고 도를 낼 때에는 가볍고 부드럽게 불어야 예쁜 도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번에는 도부터, 높은 도부터 낮은 도까지 같이 내려가면서 불어보겠습니다. 높은 도는 아까 집게로 막으면 시였죠? 이번에는 엄마 손가락을 떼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 개만 막고 뒤에 엄지손가락으로 막으면 도가 나요. 도, 그 다음에 시, 라, 솔입니다. 도부터 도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시 한번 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러분 모두 잘했나요? 이번에는 더 어려운 걸 해볼 거예요. 자, 높은 도를 낼 수 있죠. 높은 도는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막고 그 뒤에 엄지 손가락으로 막으면 도 소리가 나요. 그렇다면 여기서 레, 높은 레는 어떻게 낼까요? 도에서 엄지 손가락을 이렇게 땅 떼면 레 소리가 납니다. 한번 불어볼게요. 이게 레입니다. 그 다음에 도. 이번에는 높은 레부터 낮은 도까지 내려가 볼게요. 시작!
자, 잘했나요? 이것이 어려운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기까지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잘 되는 친구들은 다음으로 선생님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환희의 송가를 드디어 함께 연습해 볼 텐데요. 환희의 송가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줄 테니 여러분들은 잘 듣고 한번 감상해 보세요. 어떻게 부는지 잘 보면서. 네, 여러분 잘 들어보았나요? 네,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어요. 어려운 친구들은 끝까지 하기보다 중간까지만 연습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오늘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선생님과 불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시, 시, 도, 레, 레, 도, 시, 라, 솔, 솔, 라, 시, 시, 라, 라. 여기까지 운지 연습이 된 친구들은 반주에 맞춰서 선생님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되었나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어려운 친구들 위해서 아주 느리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되었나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그 다음 소절까지 넘어가 볼 건데요. 여러분 할 수 있겠죠? 계이름이 조금만 끝에만 바뀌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반주에 맞춰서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파트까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작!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완벽히 연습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고요. 여기까지가 너무 쉬운 친구들은 뒷소절과 뒷소절까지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불 테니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다 함께 불러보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어려운 친구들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보고 파트 두 번째까지 한번 열심히 연습해보세요. 최소 오늘 7번 이상 연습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쉬운 친구들은 뒤에 영상까지 함께 봐주세요. 준비! 시작! 이제 선생님이 클래스 1, 2, 3 밑에 올려준 링크를 보면요. 지금 선생님이 한 반주와 함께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반주와 함께 연습 시작해보세요. 안녕!